안녕하십니까. 생활주역을 강의하고 있는 이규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동인괘를 이어서 오늘은 화천대유괘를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천대유괘는 위에는 이괘가 있습니다. 아래에는 근괘가 있습니다. 이괘의 자연은 화가 됩니다. 근괘의 자연은 천이 되죠. 그래서 자연을 그대로 적어서 화천대유가 됩니다. 화천대유괘가 이렇게 해서 나온 것입니다. 천하동인괘 다음에 왜 화천대유괘가 나왔냐 하면은요, 동인괘는 한마음이 되는 겁니다. 남과 더불어 하는 것입니다. 일을 할 때. 그래서 동인괘를, 자, 동인괘는 다른 사람과 더불어 함께 하는 겁니다. 어떤 일을 크게 많이 하려면 혼자는 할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여러 사람과 더불어 하기 때문에 이 다음에 화천대유, 많이 풍성하게 소유한다는 화천대유괘가 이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화천대유괘를 한마디로 하면은 풍성하고 많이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동인괘는 남과 더불어 함께 한마음이 돼서 하는 거고, 어떤 일을 할 때는 혼자 할 수 없고 여럿이 해야 되기 때문에 동인괘 다음에 화천대유, 풍부하고 많이 소유한다는 화천대유괘로 이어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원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대유괘는요, 상당히 좋은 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좋은 거는 어때요? 사람도 훌륭한 사람은 말이 적고 순수합니다. 개도 좋은 개에는 계사가 아주 굉장히 간단합니다. 대유괘는 원형하니라, 굉장히 간단하죠. 대유괘는 크게 형통하는 것이다, 이렇게 풀이가 돼 있습니다. 계사가. 자, 이거를 갖다가 그러면은 크게 소유한다는 대유괘는 어째서 크게 형통할까요? 대유괘는. 자, 대유괘가 크게 형통하는 것은, 대유괘가 크게 형통하는 것은 여기서 요거는 계명에 해당됩니다. 계명. 대유괘 할 때 계명에 해당됩니다. 자, 대유괘가 크게 형통한다는 것은 왜 어떤 이유로 크게 형통하나, 그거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대유괘가 크게 형통하는 것은 먼저 이괘, 이 괘의 덕을 알아야 됩니다. 이 괘의 자연은 불이 되죠. 자, 덕이라면은 뭐가 될까? 이 괘의 덕은 불은 밝게 비친다. 그래서 문명하다, 밝다 또는 문명하다. 그 다음에 또 이 괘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불이라는 것은 어딘가에 붙었을 때만 밝게 빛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라, 붙을 이자를 써가지고 이야라 이렇게 있습니다. 이 괘의 자연은 불이 되지만 그 불은 밝고 문명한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이라는 것은 스스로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어딘가에 붙었을 때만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붙을 이자 해가지고 화려할 여자지만 괘에서는 붙을 이자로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뭔 괘로 이어져서요? 금괘로 이어졌죠. 자, 금괘하고 금괘의 자연은 하늘이 되겠죠. 자, 금괘의 자연은 하늘인데 하늘은 어떻습니까? 끝도 없이 쉬지 않고 원형, 이정, 원형, 이정 수억 년, 수십억 년 동안 계속 이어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금괘의 덕은 강건하다, 쉼이 없다 해서 강건한 덕이 있습니다. 그리고 끝없이 쉬는 것을 갖다가 지극히 성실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지성이라는 지극히 성실하다. 이러한 덕을 가지고서 원형하니라 이거를 푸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원형하는 이유가 강건문명하기 때문에. 자, 이 괘가 크게 아주 최상으로 형통하는 이유가 바로 강건하고 문명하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 고로 형통한다. 형통하는데 크게, 어떻게 크게 형통하냐? 이 크게라는 뜻은 주역에 보면요, 대형이 있고 원형이 있습니다. 대형은 크게 형통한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면 되지만 원형이라는 것은 어떻게 최상으로 잘 형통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해서요? 강건의 덕과 문명함의 덕이 있어서 최상으로 원형, 최상으로 형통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계사를 가지고 공자님께서 자세하게 푸른 단사를 한번 볼까요?
자, 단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할 대유는 유덕존이하고 대중이 상하 응지할세 왈대유라. 기덕이 강건히 문명하여 응호천이 시행이라 시로 원형하니라. 이렇게 풀었습니다. 단활, 단전에 말하였다. 그죠? 먼저 해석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단전에 말하였다. 대유께는 유가 존위를 얻었고, 자, 이따가 풀이합니다. 유가 존위를 얻었고 크게 중도가 있어서, 그죠? 크게 중덕이 있고 상하가 거기에 응하기 때문에 바로 개 이름을 대유계라고 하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덕이라는 것은 대유계의 덕이, 그런 얘기입니다. 그 덕이 강건하고 문명하여, 그 덕이 강건하고 문명하여 응호천이 시행이라. 천도에 응하여, 천도에 호응하여, 천도에 맞추어, 그런 얘기입니다. 천도에 호응하여 때에 맞게 행한다. 이 때문에 최상으로 형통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이거를 하나씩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씩 풀어가지고 단할, 단전에 말하였다. 대유께는, 요거는 계명이라 그랬어요. 그죠? 대유께는 유가 유덕 존위하여 유가 높은 자리를 얻었다. 자, 유라는 것은 오효를 얘기합니다. 유는 오효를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개 6효 중에서 오효 하나만이 뭐예요? 오효 하나만이 음이고 나머지 5개는 뭘로 돼 있죠? 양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유계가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음이 양을 갖다가 다 소유를 하는 겁니다. 음으로서, 자, 음으로서 오양을 소유하기 때문에 대유가 된 겁니다. 개를 보면은 요 개의 형상을 보면은 한 음이 있는데 그냥 있는 게 아니고 군주의 자리, 천자의 자리, 제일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다섯 양이 거기서 다 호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이 전체를 다 소유하기 때문에 양이라는 큰 것을 전체를 소유하기 때문에 대유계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존위는 천자의 지위다, 그런 얘기예요. 요거는 번호를 한번 써볼까요? 2번은 천자의 지위다.
천자의 지위예요. 이가 유가 높은 자리 천자의 지위를 얻었고, 자, 그 다음에 크게 중도가 있다고 그랬어요. 아주 크게 중도가 있어요. 크게 중도가 있다는 것은 오효를 가지고 설명을 한 거예요. 어떤 중도가 있을까요? 크게 중도가 있다는 것은 허중이에요. 허중. 허중. 자, 오효가 마음을 비웠어요. 자, 여기 보니까 가운데가 비어졌기 때문에 마음을 비웠다고 표현을 했어요. 허중한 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덕이 있을까요? 이깨는 덕이 밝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까 그죠? 처음에 얘기할 때 이깨는 덕이 밝다, 문명하다 그렇게 했어요. 허중의 덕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문명한 덕이 있는 거예요. 허중의 덕과 문명한 덕이 있으면서 그 다음에 뭐를 얻었다? 덕존이하라. 자, 크게 중도를 얻었다는 뜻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크게 중도를 얻은 것은 이계 전체를 주관하는 오효에 대한 설명인데 어떻게 크게 중도를 얻었는지 보면은 허중하다. 자, 음이니까 여기가 비어있죠. 마음을 비웠다는 거예요. 마음을 비웠다는 것은 마음속에 개인적인 사심, 개인적으로 전체를 소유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 아주 중요한 허중이 있고, 그 다음에 이깨의 덕이 문명하게 됩니다. 이깨의 덕은 문명 밝아요. 불은 밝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반드시 붙어야지 밝습니다. 그죠? 문명하고 문명함으로써 또 뭐를 얻었다? 천자의 지위를 얻었기 때문에 크게 중도가 있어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러면은 크게 중도가 있고 상하가 응하기 때문에. 자, 상하를 갖다가 3번으로 한번 볼까요? 자, 요 상하를 갖다가 3번으로 보겠습니다. 상하라는 것은 뭐를 얘기했냐면은 상하의 오양을 얘기합니다. 상하가 응한다는 것은 내계나 외계의 본체의 다섯 양을 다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응한다면 소유가 큰 것이 대유가 안 되겠죠. 다섯 양이 전부 다 누구한테 응한다? 오효한테 응하기 때문에 상하가 거기 응하기 때문에 누구에게? 요 거기에는 요거 지자는 오효한테 응하기 때문에, 그죠? 그걸 4번이라고 본다면은 어디에? 4번은 어디에 응한다? 오효한테 응하기 때문에 대유라고 하였다. 크게 풍성하게 소유할 수 있는 대유라고 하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덕이 강건하고, 그 덕이라는 것은 뭐예요? 그 덕이. 요 그 덕은 건깨와 공깨의 덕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강건함과 문명함, 그죠? 자, 그렇다면은 5번은 강건함은 무슨 덕이다? 건지덕이다. 그죠? 여 개체 두 내외의 개체를 가지고 전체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덕이 강건하고, 강건하다는 것은 건깨의 덕이고, 문명하다는 거, 그죠? 자, 6번 문명하다는 것은 이깨의 덕입니다. 이깨의 덕은 문명함과 또 뭐가 있어요? 밝은 문명함, 반드시 어디엔가 붙었을 때 빛을 냅니다. 그래서 문명함이 어디에 붙어 있는 거예요? 건깨, 문명함이 지극히 성실함하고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자, 그 덕은 이깨의 덕입니다. 자, 강건하고 문명함, 건깨의 덕의 강건함과 이깨의 덕인 문명함이 어디에 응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요거를 갖다가 7번이라고 보죠. 7번, 그죠? 자, 그러면은 칠판이 너무 많으니까 지우고, 자, 요거를 7번이라고 봅니다. 그죠? 자, 7번을 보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강건하고 문명하여서 그 강건하고 문명한 덕이 천도에 응하여. 자, 천도 7번 봅니다. 천도는 뭐냐 하면은요, 건깨를 얘기합니다. 건깨의 자연은 하늘이라 그랬어요. 그죠? 하늘. 천이니까, 하늘이니까는 다른 얘기로 하면 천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요 건깨, 외깨와 내깨 중에서 내깨에 있는 건깨인데 오효는 뭐하고 호응이 됩니까? 이효하고 호응이 됩니다. 그래서 천도라는 것은, 천도는 곧 뭐를 얘기하나 하면은요, 건깨의 이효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강건하고 문명한 덕을 가지고 있으면서 천도의 이효에 호응하여 천도의 이형에 맞추어서, 그죠? 뭐를 해요? 때에 맞게 행한다. 상황에 맞게 다 행하는 거예요. 천도는 다른 말로 하면은요, 원형이정이라 그래요. 그죠? 원형이정.
요거를 원형이정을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할 때는 춘하추동이라고 표현해도 되고 한마디로 말하면은 성이라고 얘기하는데 개념 정리가 인식체에 잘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춘하추동, 뭐 절기, 상황 그렇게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요거는 상황에 맞게 행한다. 천도에 응하여. 순리, 천도에 응하는 것은 이렇게 보면은 순리대로 하여 그런 얘기입니다. 이치를 거스리지 않고 순리대로 하여 요거는 상황에 맞게 행한다. 상황에 맞게 움직인다. 그죠? 그래서 최상으로 크게 형통하는 것이다. 시로는 그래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최상으로 형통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설명이 됐으니까 한번 다시 볼까요? 단알 대유는 유덕 존위하고 대중이 상하 응지할세 왈대유라. 거덕이 강건히 문명하여 응호천이 시행이라. 시로 원형하니라. 단전에 말하였다. 단전에 말했다. 대유계는 우리가 주역 64개 중에서 어디에 나오는 거? 14번째 나오는 대유계는 그런 얘기예요. 대유계는 유가 높은 자리를 얻었고, 요거는 계의 전체를 주관하는 계주로서 설명을 한 것입니다. 계주가 오효가 됩니다. 그죠? 유가 높은 자리를 얻었고 크게 중도를 행하여, 크게 중도를 행하는 조건은 뭐예요? 강건하고 문명하고 허중하기 때문에 크게 치우치지 않고 중도를 지킨다는 거예요. 크게 중도를 얻어서 상하가 거기에 응하기 때문에. 자, 상하라는 것은 계 전체의 다섯 효를 갖다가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효가 전부 다 음은 양에게 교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이 있으니까 다 양이니까 오효와 다 응함이 되는 거예요. 하나만 응하면은 대유라고 할 수가 없겠죠. 많은 게 풍성하게 소유했다고 할 수가 없는데 음 하나의 다섯 효가 모두 응을 하니까 음 하나는 작지만 전체를 가지고 다 소유하기 때문에 대유계가 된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대유를 하였다. 그 덕이 강건하고 문명하여. 자, 강건하고 문명하다는 것은 개체, 내외의 개체로서 설명한 것입니다. 근계의 계덕은 강건함과 지극히 성실함이 되고, 이계의 계덕은 문명함과 어디에 붙음이 됩니다. 그래서 문명함, 밝음으로서 지극히 성실한 데 붙어 있으니까는 일이 잘 되는 거예요.
강건하고 문명하여 응호천이 시행이라. 천도에 응하여 순리에 맞게, 그런 얘기입니다. 천도에 응하여 상황에 맞게 행한다. 어떤 일이든지 이치를 거스리지 않고 순리대로 행한다. 그래서 최상으로 크게 형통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주역을 보면은 대형, 크게 형통한다. 그 다음에 원형, 최상으로 크게 형통한다. 최대로 크게 형통한다. 그런 뜻이 있고, 그 다음에 형통하리라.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단사를 마치고 이 전체 여섯 효에 대한 계상, 그걸 갖다가 대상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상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할 화재천상이 대윤이, 화재천상, 그죠? 화재천상이 대윤이 군자 이하야. 군자가 이 이치, 화재천상의 이치를 본받아서 아락양선하여, 아락양선이에요. 그죠? 아락양선이 뭘까요? 악을 막고, 막을 알자입니다. 악을 막고 악행을 막고, 악행이 나오는 거, 나쁜 행동이 나오는 거, 이치에 거슬리는 행동이 나올 때를 그거를 갖다 마음으로 탁 제재를 하는 거예요. 막고 선을 드러내어. 악행, 이치에 맞지 않은 행동은 하지 않고 선한 행동을 드러내어 하늘의 아름다운 명령을 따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상활은 육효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육효, 화재천상. 자, 화재천상. 불이 하늘 위에 있다. 불이 하늘 위에 있다는 것은 한 부분만 비추는 게 아니고 전체를 비추는 걸 얘기를 합니다. 전체를 비추는 거. 그러면은 뭐예요? 소조자가 1번이죠. 1. 비치는 것이 뭐를 표현했어요? 아주 좁지 않고 넓다는 것을 표시한 겁니다. 자, 화재천상, 불이 하늘 위에 있다. 하늘 아래에 있다지. 그럼 지하 명의가 되는데 하늘 위에 있다는 것은 비치는 것이 아주 강활하다, 넓다. 그거를 비유한 거예요. 그런 것이 대육계이니, 전체를 다 비추는 것이 대육계이니, 군자가 역을 공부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입니다. 역을 공부하는 사람이 이 이치를 본받아서, 어떤 이치예요? 불이 하늘 위에 있으니까 이 이치를 본받는다 할 때 2번이 되겠죠. 요걸 이 이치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뭐예요? 지극히 밝은 것.
지극히 밝은 것을 가지고, 지극히 밝은 것을 본받아 가지고, 하늘이 불이 하늘 위에 있어서 비치는 것이 아주 넓고 지극히 밝아 위에 있으니까 그 지극히 밝고 넓게 비추는 것을 본받아서 그런 얘기입니다. 악을 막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밝음으로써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악행이 나오려고 하는 것을 막는다는 거예요. 악을 막고 선을 드러낸다는 말은 뭐를 한다? 하늘의 명을, 악을 막고 선을 드러낸다는 것은 3번으로 해가지고 한번 볼까요? 악을 막고 선을 드러낸다는 것은 천명을 갖다가 받들고 따른다는 거예요. 뭐를 갖다가? 하늘의 명을. 자, 하늘의 명에는 조금 있다가 설명이 되는데 선만 있고 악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명령을 갖다가 받들고 따라서 악을 막고 선을 드러내 순천휴명하나니라. 자, 하늘의 명령을요, 휴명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휴명, 그죠? 휴명이라고 표현했어요. 왜 휴명이라고 표현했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하늘의 명령은 휴명이다. 휴명은 무슨 뜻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천명에는 악은 없고 선만 있다는 것을 휴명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천명은 유, 뭐가 있어요? 유선, 선만 있고, 천명에는 선만 있고 뭐는 없다? 무악, 무악. 악은 없기 때문에 아름다운 명령이라고 했습니다. 이 휴자는 아름다울 휴자로 쓰인 겁니다. 아름답다. 왜? 악은 없고 선만 있기 때문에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이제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상활화재 천상이 대윤이 군자 이하야 아락양선하야 순천휴명하나니라. 상전에 말하였다. 공자께서 여기에 여섯 호 그 상을 전체를 보고 설명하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화재 천상이 대윤이, 불이 하늘 위에 있는 것이 대육계이니. 자, 여기 개상을 보면은요. 개상을 보면은 불이 있고 하늘이 있어요. 요 위에는 불이 있어요. 그죠? 불이 하늘 위에 있는 것이 대육계이니. 군자가 이 이치를 본받아서, 자, 불이 하늘 위에 있다는 것은 비추는 것이 넓다는 거예요. 위에 있으니까 지극히 밝다는 거예요. 지극히 밝은가 비춤이 넓은 것, 그런 것을 본받아서 자기 행동을 할 때 어떻게 한다? 악을 막고 악행이 이치에 맞지 않는 행동이 나올 때는 스스로 막을 수 있고, 왜? 지극히 밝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선행을 드러내어 하늘의 뭐다? 휴명, 아름다운 명령을 따르는 것이다. 하늘의 아름다운 명령이라는 것은 하늘의 명령을 왜 아름답다고 표현을 했나 하면은 바로 뭐라고 얘기했어요? 하늘의 명령에는 선만 있고 유선이 무악이라. 그래서 하늘의 명령을 아름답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천대유계의 뭐에 관해서 했어요? 계사와 단사와 상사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것을 이어서 여섯 효에 관한 설명을 하나하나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